문제 보면 두 점 존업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를 삼 등분하는 두 점을 A랑 에이비, 씨디라고 할 때, 어, 야, 내가 요거를 설명 안 했구나. 잠깐만, 요거를 그래, 너희들이면 간단히 이해를 할 테니까 잘 봐. 얘들아, 여기가 만약에 요런 점이 있고 또 다른 점이 있어요. 내가 아까 전에 내외분 그 공식을 그냥 수직선에서만 일 차원적인 수직선에서만 알려줬죠. 근데 이게 이 차원인 평면좌표로 되면 그게 어떻게 되느냐 내가 설명을 했는데, 자, 여기가 만약에 이고 여기가 어, 육이에요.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구라고 칩시다. 걸? 그러면 내가 만약에 여기 있는 중점을 찾고 싶으면 당연히 어떻게 찾냐면, 자, 잘 생각해봐. 여기서 중점이면 이렇게 내렸을 때 요 점도 얘랑 얘의 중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마찬가지로 얘를 이렇게 내렸을 때 요 점도 얘랑 얘의 중점이 될 수밖에 없어요. 결국 내분점, 외분점 모든 식이 마찬가지지만 내외분점을 구하시오라고 나오면 나는 엑스좌표끼리 내분점을 찾고 또 와이좌표끼리 내분점을 찾으면 얘와 얘의 내분점을 찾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어, 내가 요걸 이해를 한다면 지금 이 문제를 보고 어떻게 풀면 됩니까? 에이비를 삼 등분 하시오. 그럼 그림으로 바로 표현을 해볼게요. 어, 마삼? 마삼이야? 그럼 일, 이쯤? 여기가 마삼이고 이예요. 여기에 A점이 있고요. 그리고 구? 구고 팔이야? 구, 팔이면 여기에 B점이 지금 찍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지금 삼, 삼 등분을 하래요. 삼 등분을. 그러면 딱 삼 등분을 하라는 얘기죠. 이 두 개의 점을 잡아가지고 얘가 P점이고 얘가 Q점이다. 이렇게 말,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 맞지? 시각화가 됐죠? 어, 그러면 나는 자, 우리 내외분점 공식을 쓰지 않고 한번 눈으로 풀 수 있을까요? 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십이 아니야? 십이죠? 그러면 나는 얘를 요렇게 내리고 얘를 요렇게 내리면 이것도 삼 등분이 되지 않겠니? 이 길이가? 그럼 이거 사, 사, 사 아니야? 그럼 여기는 일이고 여기는 오 아니겠어? 맞죠? 맞아요. 이게 훨씬 쉽고 직관적이라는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그죠? 공식을 막 일일이 막 써가지고 하지 말고. 그리고 또 어떻게 됐어? 어, 여기 요렇게 내리고 요렇게 내렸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길이가 지금 육이죠? 육을, 육이란 길이를 삼 등분해서 이렇게 점을 두 개를 딱 찍으면 이렇게 될 거잖아. 그러면 이, 이, 이일 테니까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사일 게 뻔합니다. 됐습니까? 그럼 벌써 답이 다 나온 거예요. 이 좌표 뭐예요? 오, 육이에요. 눈으로 봐도. 그죠? 이 좌표 얼마입니까? 일, 사예요. 됐어요? 그럼 문제에서 뭐 구하래요?
에이씨 곱해서 B, 비디를 빼래요. 에이씨 곱하면 오고요. 빼기 비디 곱하면 이십사를 빼랍니다. 그죠? 정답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구. 일 번. 어. 아, 좀 꺼주세요. 승은이가 꺼줘야 될 것 같다. 됐습니까?
네.
하지만 우리는 공식을 복습하는 차원에서 한번 적용만 해봅시다. 얘들아, 마삼 이랑 구 팔이라는 놈을 내가 지금 잘 봐. 요 P점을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돼요? 일 대 이로 내분하면 되죠. 맞아요? 공식만 한번 적어봅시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X좌표와 Y좌표를 각각 내분하면 됩니다. 일 대 이로 내분하시오. 일 플러스 이, 일 플러스 이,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일 플러스 이를 걸어놓고 빈자리를 예쁘게 지금 만들어놨죠. 자, 그러면 내가 X좌표의 내분점 좌표를 찾고 싶을 때 어떻게 넣는다고요? 두 개의 X좌표, 마삼과 구라는 두 개의 X좌표를 크로스해서 반대로 넣는다고 했죠? 그럼 여기다가 구를 넣으시오, 여기다가 마삼을 넣으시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Y좌표를 기준으로 하면 이랑 팔이 있으니까 순서를 바꿔서 여기에 먼저 팔을 넣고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된다는 거죠. 그럼 얘를 계산을 해보면 일 콤마 사가 무조건 나오게끔 돼 있어요. 됐습니까? 해봐요. 당연히 나옵니다. 그죠? 너희들은 이 방법과 이런 직관적인 방법을 둘 다 손에 쥐고 있기를 난 원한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객관식이 나오면 난 이런 방법을 선호해서 풀었었습니다. 넘어가요.